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는 부족했지만 감정은 넘쳤다 라는 한 문장으로 세상을 울린 가수 김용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언어는 다소 서툴렀지만 마음을 다한 진심 어린 노래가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는지 그 놀라운 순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김용빈은 화려한 영어 발음이나 완벽한 기술적인 노래법을 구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이 가진 가장 솔직한 감정과 순수한 열정을 무대 위에 고스란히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에 들리는 멜로디가 아니라 심장을 두드리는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청중은 그가 부르는 단어 하나하나를 완벽히 이해하지 못했어도 감정이 전하는 진심은 곧바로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고 무대가 끝난 후에도 쉽게 잊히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 순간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누군가는 가사보다도 그의 눈빛에서 더 큰 이야기를 읽었다고 했고 또 누군가는 오직 음악과 감정만이 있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언어의 벽은 존재하지 않았다.
그만큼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강렬한 체험이자 잊을 수 없는 감정의 파도였습니다. 여기서 잠시 말씀드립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와 깊이 있는 콘텐츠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김용빈은 언어적 한계를 뛰어넘어 감정으로 세계를 울릴 수 있었을까요? 그의 어린 시절과 음악적 성장 배경, 그리고 그 무대 뒤에 숨겨진 치열한 노력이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언어보다 더 강력한 음악의 본질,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어린 시절은 평범하면서도 특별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음악을 가까이 두고 자랐지만 처음부터 가수가 되겠다는 거창한 꿈을 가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작은 마을의 교회에서 울려 퍼지던 찬송가, 학교 음악 시간에 들었던 멜로디, 그리고 집안에서 흘러나오던 오래된 카세트 테이프의 노래들이 그의 귀와 마음을 채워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표현하는 언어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는 노래로 먹고 살 수 있겠냐는 의문을 던졌고 가족조차도 처음에는 그의 꿈을 전적으로 지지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스스로의 목소리를 믿었습니다. 마치 언젠가 자신이 부른 노래가 누군가의 삶에 작은 울림이라도 줄 수 있으리라는 확신처럼 말입니다. 청소년 시절, 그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했습니다. 팝송, 발라드, 그리고 전통 가요까지 가리지 않고 불렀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바로 발음이나 문법이 완벽하지 않아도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반드시 누군가의 가슴에 닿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기술보다 감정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음악의 중심에 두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무대 경험을 쌓기 위해 수많은 작은 공연에 참여했습니다. 때로는 관객이 열 명도 안 되는 무대에서 노래해야 했고, 때로는 준비가 부족해 비웃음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들을 발판 삼아 더 진솔하게, 더 뜨겁게 노래했습니다. 그 과정을 거치면서 그는 노래를 단순한 곡이 아니라 자신과 청중을 이어주는 다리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김용빈이 지금처럼 감정으로 세계를 울릴 수 있었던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작은 경험, 무대 위에서 느낀 수많은 실패와 성찰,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가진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무기로 바꾼 용기 덕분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훗날 그를 전 세계 앞에 세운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순간 그의 이름을 세상에 알린 운명적인 무대, 바로 영어 노래를 불렀던 그 장면은 어떻게 탄생하게 된 것일까요? 이제부터 그 드라마틱한 순간으로 시선을 옮겨보겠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김용빈 인생에서 가장 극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준비해온 곡을 선곡했지만 그 노래가 영어 가사라는 사실은 그의 가장 큰 약점이자 동시에 가장 큰 도전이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발음이 부족한데 과연 제대로 전달될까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노래의 핵심이 단어가 아니라 감정이라고 믿었고 자신이 전하고 싶은 진심은 언어를 넘어 청중에게 닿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무대 위 조명이 켜지고 첫 음이 흘러나왔을 때 그는 두려움보다는 설렘을 느꼈습니다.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관객들은 이미 그의 진심을 알아챘습니다. 발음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단어가 어색하게 끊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쏟아내는 목소리 속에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뜨거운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곡의 의미를 머리로 해석하기보다 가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무대는 곧 눈물바다로 변했고, 어떤 이는 가사를 따라 부르며 울었고, 어떤 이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치며 그의 노래에 공감했습니다. 특히 노래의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그의 목소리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영어 발음의 부족함은 더 이상 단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불완전함이 무대를 더 인간적이고 진솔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순간 가수가 아닌 한 인간의 진심을 보았고, 그 진심은 언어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언어가 아닌 감정이 주인공이 된 무대. 그것이 바로 김용빈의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객석은 뜨거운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어떤 이들은 발음은 몰라도 감정은 완벽했다라고 말했고, 또 다른 이들은 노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들은 듯 했다라고 평했습니다. 이 무대를 통해 김용빈은 비로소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마음으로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무대가 국내뿐 아니라 해외까지 강렬한 반향을 일으킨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세계가 그에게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김용빈의 무대가 국내에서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 소식이 순식간에 해외로 퍼져나갔다는 점입니다. 소셜미디어와 영상 플랫폼을 통해 그의 공연 영상이 공유되면서 영어 발음의 부족함을 뛰어넘은 감정 전달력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각지에서 팬들이 댓글로 감동을 표현했고 영상은 순식간에 조회수 수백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해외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언어가 아니라 마음으로 노래한다 라고 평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발음이 조금 서툴러도 그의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어 눈물이 났다고 했고, 또 다른 팬은 김용빈의 노래를 듣고 나 자신도 마음을 열게 되었다 라고 감탄했습니다. 단순한 음악 소비가 아니라 그의 진심을 느끼고 공감하는 경험이 전 세계인에게 공유된 것입니다. 국내 언론도 그의 공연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다수의 기사와 방송에서는 영어 실력보다 감정을 담은 표현력이 더욱 큰 감동을 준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무대를 언어 장벽을 무너뜨린 새로운 유형의 공연이라고 평가하며 앞으로 한국 가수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진정성을 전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소개했습니다. 김용빈 본인도 이러한 반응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언어의 부족함을 느낄 때마다 고민했지만 마음으로 부르면 언어는 중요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관객 한 명 한 명의 눈빛과 표정이 나에게는 더 중요한 평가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 철학과 맞닿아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노래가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그의 공연은 단순히 하나의 영상 클립을 넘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감정 전달, 진심으로 부른 한 곡의 노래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순간, 그것이 바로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특별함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무대가 남긴 영향과 그 뒤이어 펼쳐진 그의 삶과 경력을 자세히 살펴볼 차례입니다. 김용빈의 무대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그의 일상과 경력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우선 국내외에서 들어오는 공연 제안이 폭발적으로 늘었고 각종 방송과 행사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단순히 바쁘게 스케줄을 소화하는 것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음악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정의 진정성을 최우선으로 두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연과 방송에서 그는 처음 무대 위에서 느꼈던 마음 그대로 진심을 담아 노래했습니다. 한편 팬들과의 소통도 이전보다 활발해졌습니다. 소셜미디어와 팬미팅을 통해 그는 자신의 생각과 음악적 여정을 솔직하게 공유했으며 그 과정에서 팬들은 더욱 그의 진심에 공감하고 응원을 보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과의 교류는 그의 음악이 언어를 넘어 마음으로 전달된다는 사실을 직접 확인하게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김용빈에게 큰 자신감이 되었고 앞으로의 음악 방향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그의 성공을 두고 여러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발음이나 언어적 완벽함보다 중요한 것은 진정성이라는 점이 재확인되었고 김용빈은 그 점에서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되었습니다. 실제로 해외 음반 관계자와 매니지먼트는 그의 곡과 무대를 보고 언어 장벽을 넘어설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앞으로 한국 가수가 세계 시장에서 자리 잡는 방법에 대한 하나의 길을 제시한 사건이었습니다. 김용빈 본인에게도 이번 경험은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처음에는 영어가 부족해서 걱정했지만 오히려 그 부족함이 나의 감정을 더 순수하게 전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노래는 기술보다 마음으로 전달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다 며 자신감과 겸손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그의 공연은 단순한 한 번의 무대가 아니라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이 경험을 통해 더욱 성숙해졌고 앞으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계와 소통하며 음악의 진정한 가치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의 음악이 남긴 의미와 교훈을 정리하며 그의 이야기를 마무리할 차례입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그는 발음이나 언어의 부족함을 단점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강점으로 바꾸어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진심과 감정을 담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는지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를 듣고 울고 웃고 공감하며 마음의 위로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음악이 가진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힘입니다. 또한 김용빈의 사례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마음과 감정이 인간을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매개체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는 발음이 부족했지만 감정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노래 한 곡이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고 깊은 감동을 남겼다는 사실은 앞으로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특히 젊은 음악가들에게 기술이나 언어 능력에 대한 두려움보다 자신만의 감정을 전달하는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김용빈을 통해 또 하나를 깨닫습니다. 바로 진정성 있는 노력과 마음의 힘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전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하루아침에 전 세계를 울린 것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음악적 경험, 작은 무대에서의 좌절과 성찰, 끊임없는 연습과 자기 성찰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모든 과정 속에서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음악적 표현으로 승화시키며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있었기에 비로소 그는 세계인의 마음을 울리는 노래를 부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용빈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기술이 부족해도, 언어가 서툴러도 진심과 감정이 담긴 표현은 반드시 전달됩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마음으로 노래하고 마음으로 사람을 감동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자신의 음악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것이며 우리는 그의 진심 어린 노래를 통해 삶의 작은 용기와 감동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김용빈의 무대와 그의 음악은 이렇게 우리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영어가 부족했지만 감정은 넘쳤던 그 순간 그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완벽함보다 진정성이, 기술보다 마음이 사람을 움직인다는 사실을. 그리고 언젠가 우리도 그의 노래처럼 진심을 담아 자신만의 목소리로 세상과 소통할 수 있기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으로 남기를 바랍니다.